안녕하세요, 프로장쌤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어, 정석 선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 가지 정석이 있을 때 어, 주의 상황에 따라서 어떤 것을 가장 선택하는 것이 고-, 좋은가, 그것이 포인트가 되겠고요. 네, 이, 이 정석 선택을 잘하게 되면은 포석에서 굉장히 앞서 나갈 수 있는 실력이 예, 된다는 거, 그거 네, 인지하시고 배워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상황을 보시면은 여기 한 칸 뛴 상황이에요, 백이. 네, 요 다음에 백이 어떤, 흑이 어떻게 선택을 하느냐, 이 우상귀에. 네, 그것이 문제인데요. 삼, 삼을 들어가는 거를 가장 많이 생각해 볼 수 있죠. 네, 만약에 여기서 백이 이렇게 된다면은 이런 정석이 될 텐데, 이거는 지금 이 우변이 지금 포인트인데요. 우변이 이 구 번의 자리를 통, 예, 인해서 많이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어요. 이 정석은 흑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어, 그럼 삼, 삼 파도 되네? 네, 그게 아니고 백이 지금은 이렇게 막을 거예요. 예, 우변이 키우는 게 좋으니까. 늘면은 이렇게 늘고, 만약에 이렇게 받아주면은 뭐 이런 식으로 씌워서 우변을 어마무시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. 네, 굉장히 흑이 부담스럽죠, 우변이. 네, 이렇게 빠지더라도 이렇게 막아가고, 요즘에 이렇게 많이 둡니다만은 요 정도로 뛰어서 여기 좀 부서지더라도 여기 사이즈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만족스럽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삼, 삼을 파게 되면은 이렇게 막아만 주면 좋지만 지금 이렇게 막기 때문에 삼, 삼은 노. 네, 아, 좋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C로 뛰어나가는 것도 참 많이 두죠. 네, C로 뛰어나가면은 이렇게 뜁니다. 네, 이렇게 뛰면은 이 뛰어나가는 의미가 뭔가요? 여기를 씌우거나 혹은 뭐 이돌을 협공하거나 하는 건데, 지금 배석을 보시면은 이미 백돌이 여기 한 방을 쳐가지고 여기가 흑이, 어, 대단, 어, 두텁지가 않아요. 오히려 백이 두텁죠. 그러니까 무, 예, 무슨 말씀이냐? 싸우게 되면은 백이 더 좋다는 얘기예요. 네, 이 뛰는 거는 뭔가 전투를 유도하거나 이 세력 작전을 할 때 도움이 된다는 건데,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나와서 끊거나 싸움만 해도 백이 나쁘지 않다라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이 뛰는 정석 선택은 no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 D자리, 이 D자리도 생각해 볼 수 있, 있습니다만은 이 지금 포인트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우변 쪽에 잡아야 돼요. 예, D자리도 하나의 정석이지만은 지금은 젖혀버리고 어, 여기를 붙이거나 여기를 처진 다리자를 둬서 뭐 이러한 정석 진행이 되겠죠. 음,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이런 정석 진행이 되는데, 이렇게 된 다음에 이렇게 지켜버리면은 계속해서 이 흑 모, 아, 백 모양이 커지기 때문에 지금도 일 번 자리는 어, 그저 그런 선택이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은 이 B자리. 에, 여러분들 맞추신 분 있으시죠? 이 B자리를 두고요. B자리를 두게 되면은 백이 이렇게 붙이거나 이렇게 붙일 겁니다. 네, 이렇게 붙여버리면은 제 생각에는 여기서 정석은 원래 여기 들어가는 거지만 지금은 여기를 그냥 내버려 두고요. 그냥 이렇게 일, 이 비전하는 게 좋아 보여요. 네, 일, 이 비전 해가지고 여기서 자리만 잡아버리면은 이 세력이 껍데기가, 껍데기가, 네, 네, 껍데기가 <laughs> 되어버립니다. 네, 뭐 여기서 백이 이걸 제압한다 하더라도 계속 벌려버리면 그냥 바보같이 이 일, 삼, 오 자리가 너무 좋아요. 예, 너무 좋아. 이 지금 백 흑한전도 부활할 수 있고 이 세력이 다 깨졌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양걸침을 하게 되고 여기 두고 벌려버리게 되면은 흑이 굉장히 좋은 상황. 뭐 이런 식으로 붙이는 것도 젖히고 뭐 이런 정석 진행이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자리 잡아버리면 이것도 요 자리, 우변 자리를 계속 선, 네, 택하는 흑이 좋은 상황이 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우변이 이쪽이 좋을 때는 양걸침을 하시고 이렇게 유연하게, 예, 빠르게 벌려버리는 것, 요것도 참 좋은, 예, 어떠한 그 정석을 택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옵션으로 넣어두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. 네, 이 정석을 얼마나 잘 택하느냐가 사실은 거의 바둑의 오십 퍼센트 이상 저는 차지한다고 봐요. 그래서 이 정석을 택하는 이 연습, 여러 가지 정석 선택이 있지만 소위 말해 옵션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최선을 찾아가는 그 선택하는 힘, 네, 그것을 키우신다면은 여러분들이 점점 고수로 갈 수 있는 그런, 네, 하나의 중요한 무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네, 이번 영상에 도움이 되셨거나, 네, 어, 오, 이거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었다면 구독, 좋아요, 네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